안녕하세요.
어.
아줌마, 위에 선우 왔어요?
안 왔는데?
아, 자식이 온다 그래놓고.
크리스마스 이브라 그런가 텅텅 비었다. 아, 쟤다 놀러 갔나 본데. 넌 오늘도 공부해?
다음 주에 학원 시험이 있어서요.
네 엄마는 뭔 복이냐? 어? 어째 그렇게 넌 성실하냐? 어? <laughs> 그래, 올라가 봐.
아, 뭐야. 닭살덕에 크리스마스 카드를.
크리스마스 이브에도 독서실과 응급실을 지키는 가련한 내 친구에게. 2012년 12월 24일 아침 10시에 나한테 편지 한 통을 받게 되면 이 카드가 무슨 의미인지 바로 알게 될 거야. 20년 후에 보자. 메리 크리스마스. 선우가.
뭐야, 이게. 자식이 되게 심심했나. 할 수가 없어요. 응?